첫시간 주님께 안녕하세요. 대광교회 오훈 목사입니다. 4월 6일 목요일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23장 47절에서 56절까지 말씀입니다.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하고, 이를 구경하러 모인 무리도 그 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가고 예수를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도 다 멀리 서서 이 일을 보니라. 공회 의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그들의 결의와 행사에 찬성하지 아니한 자라. 그는 유대인의 동네 아리마대 사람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그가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여 이를 내려 세마포로 싸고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바위에 판 무덤에 넣어두니 이날은 준비일이요 안식일이 거의 되었더라. 갈릴리에서 예수와 함께 온 여자들이 뒤를 따라 그 무덤과 그의 시체를 어떻게 두었는지를 보고 돌아가 향품과 향유를 준비하더라. 계명을 따라 안식일에 쉬더라. 아멘. 오늘 등장하는 백부장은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 다 등장합니다. 이 백부장은 예수님의 처형을 집행한 책임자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마태, 마가, 누가복음을 정리해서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참으로 많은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누가복음을 보면 정오에 3시간에 걸쳐 어둠이 내렸다. 또 성소의 한 가운데가 찢어졌죠. 또 마태복음을 보면 지진이 일어났고 또 죽은 사람들이 많이 부활했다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백부장은 이 일들을 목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주님께서 죽으심을 눈앞에서 보았죠. 지금까지 수많은 사형을 집행해 왔겠지만 이런 광경은 처음이었을 것입니다. 게다가 눈앞에서 본 이 예수님의 인격은 자신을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도 기도하시는 모습, 그 모습에 참으로 감명을 받았을 것입니다. 빌라도가 정말 예수님에게 죄가 없다고 했는데, 아, 정말 그렇구나. 그 백부장은 결론을 내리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정녕 의인이었다. 정말 의인이었구나. 또 구경하러 왔던 다른 무리들은 가슴을 두드리며 그냥 돌아갑니다. 엄청난 이런 일이 일어났으니까 이제 예수가 십자가에서 내려오든지 그가 메시아임을 증명하는 어떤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그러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죽음의 길을 걸어가셨죠. 또 예수님의 지인들, 또 갈릴리로부터 예수님을 따라온 여자들도 멀리 서서 이 일을 그저 보고 있습니다. 관망하고 있죠.
그런데 이들 사이에서 적극적으로 행동을 취한 한 사람이 있는데 바로 아리마대 요셉입니다. 이 아리마대 요셉은 몰래 예수님을 따르던 숨은 제자였습니다. 산헤드린 공회 회원이었고 동료들이 다 예수를 죽이기로 공모할 때에 아리마대 요셉은 아니요 라고 그 결의를 반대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 아리마대 요셉은 담대하게 빌라도에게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요청합니다. 제대로 장례식을 치러드려야 된다. 죄인들의 시체처럼 짐승들이나 공중의 새의 밥이 되면 안 된다. 안식일이 오기 전에 장례를 빨리 치러야 했기 때문에 바빴죠. 요한복음을 보면 아리마대 요셉을 도와 장례를 준비한 사람으로 니고데모가 나옵니다. 그는 장례식에 필요한 향유를 가지고 오게 되죠. 향유를 넣고 세마포로 싸고 무덤에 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무덤은 요셉이 자기의 죽음을 위해 준비해 놓았던 무덤이었습니다. 전에 한 번도 누가 썼던 무덤이 아니고 새로 만든, 한 번도 사용한 적이 없는 무덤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지금까지 산헤드린 공회 의원으로 살면서 노후 준비를 해놓은 것일 수 있습니다. 그 자신의 무덤을 예수님을 위해서 기꺼이 내어놓습니다. 사실 산헤드린 공회 의원으로서 모두가 사형으로 결의한 이 사형수, 신성모독죄로 사형당한 이 죄수를 이렇게까지 예우한다는 것은 앞으로 유대 사회 내에서 왕따를 당하는 것을 감수하는 것이고 불이익당할 것이 불보듯 뻔한 일입니다. 그런데 아리마대 요셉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인가? 여러분, 우리가 본문 말씀에서 찾아볼 수 있는 것은 51절에 나온 것처럼 아리마대 요셉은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던 자였다. 이 세상 나라를 사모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였기 때문에 이렇게 용기를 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회적인 불이익 감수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준비했던 노후 주님을 위해 내어놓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아리마대 요셉은 자신의 노후를 위해 준비했던 무덤을 주님을 위해 드렸지만 주님은 그것을 받으시고 도로 며칠 만에 돌려주셨을까요? 3일 만에 돌려주셨죠. 부활하셨잖아요. 아리마대 요셉은 자신이 헌신하여 드렸던 그 새 무덤을 사실은 3일만 주님께 렌트해 드렸을 뿐입니다. 우리는 때로 나는 대단한 헌신을 해서 큰 헌신을 했지 생각할 수 있지만 주님께서 부활하심으로 당신의 백성들에게 주신 영원한 생명은 요셉에 드린 것과는 감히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선물을 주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주신 것을 생각할 때에 우리가 주님께 드리지 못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또한 우리가 주님께 드린 모든 것은 주님께서 반드시 다 갚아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은혜를 항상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